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네, 고급 한국어 읽기 마법의 설탕 두 조각 못 끝냈는데 제가 계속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오랜만에 어, 책 이어서 읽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오늘은 마법의 설탕 두 조각 계속 이어서 읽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엄마 아빠가 우리를 원래대로 돌려놔. 그러니까 렌켄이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까지 읽었는데요. 자, 오늘 계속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볼게요. 거실에는 기념품과 값비싼 유리잔, 도자기로 만든 인형들이 들어있는 장식장이 있었습니다. 손만 대면 고개를 숙이는 부처상, 손으로 흔들면 눈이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 베니스 풍경 유리공, 꽃 든 정원사, 아빠가 퀘닉스 슈프링거 장기 클럽에서 우승해서 받아온 황금 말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렌케는 아빠와 엄마를 장식장으로 옮겨놓고 말했습니다. 이곳이라면 안전할 거예요. 물건을 깨뜨리거나 넘어뜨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혹시 사람들이 오면 인형들처럼 가만히 서 있어야 해요. 그렇게 말한 다음 렌케는 유리문을 닫았습니다. 렌케는 아직도 엄마 아빠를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죠? 엄마 아빠가 원래대로 돌아오면 또 나한테 잔소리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대로 돌려놓는 대신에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장식장 안에 들어가서 누가 오면 인형처럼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에 아주 위험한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보호를 해야 되는데 어, 장식장 안이 그래도 바깥보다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 반응에 대해서 엄마 아빠는 어떻게 이야기할지. 엄마와 아빠가 장식장 안에서 아우성을 쳤지만 밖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렌케는 배가 고파 부엌으로 가서 반쯤 열어놓은 통조림에 든 정어리를 포크로 찍어 먹으며 라디오를 켰습니다. 어떤 여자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안녕, 렌켄. 나 프란치스카야. 기억하니? 프란치스카 프라게차익헨 요정. 나 그 사이에 이사했단다. 혹시 나를 찾아올 일이 생기면 바람거리 칠 번지 지하실로 와. 그렇지만 미리 말했듯이 두 번째 상담을 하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해. 어쨌든 너무 늦지 않게 결정을 내려야 할 거야. 이상 안내방송이었어. 여자의 말이 끝나자 라디오에서 지루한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라디오를 켰는데 네, 렌켄에게만 하는 푸푸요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프란체스카, 프란치스카 프라게차 이켄 요정. 네, 이 요정이 렌켄에게 마법의 설탕 두 조각을 준 요정이잖아요. 그런데 어, 나 이사했어 라고 주소를 가르쳐 주네요. 그리고 처음에는 공짜지만 두 번째부터는 아주 비싼 값을 치러야 한다라고 처음부터 말했어요. 근데 렌켄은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라고 하고 설탕 두 조각을 받아온 거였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네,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작아진 상황에서 라디오에서 프란체스, 프란치스카 프라게차 이켄 요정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요정은 요정이네요. 라디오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자, 일단 안내방송이었어 하고 목소리는 끝나버리고 다시 원래 라디오 소리로 음악이 막 들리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렌켄은 라디오를 끄고 깊은 생각에 잠긴 채 손가락으로 코를 후볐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으스스해졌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상담을 받으러 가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렌켄은 다시는 그 여자를 찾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점에서만큼은 엄마의 생각과 같았습니다. 사실 렌켄은 바람거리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날씨가 좋았습니다. 렌켄은 집 밖으로 나가 현관문을 닫고 신나게 놀고 있는 아이들에게로 갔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자 불안했던 마음도 사라졌습니다. 일곱 시쯤 되어서 집으로 돌아와 초인종을 누르는데 그제야 까맣게 잊고 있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렌켄은 그동안 열쇠를 갖고 나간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열쇠가 없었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장식장 안에 있었고 문을 열고 나가면 저절로 잠기는 현관문을 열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 어떡해요?
언제나 집 안에는 엄마가 있었고, 그리, 그리고 렌켄은 집을 나와서 자동으로 현관문이 잠겨도 걱정 없이 놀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쇠를 가지고 다닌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렌켄이 아까 엄마하고 아빠를 장식장 안에 넣었잖아요. 엄마 아빠가 막 이렇게 소리를 쳤는데 하나도 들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렌켄은 밖에 나와 있고 문은 잠겼고 엄마 아빠는 장식장 안에 있어요. 어떡하죠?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죠? 아, 어떡해요? 지금 여러분 여기서 뭐 모르는 단어 생각에 잠기다. 어, 선생님 여기 오타죠? 네, 생각에 잠기다. 코를 후비다. 애기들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손가락으로 코 안에다가 손 넣는 것. 기분이 으스스해졌다라는 것은 약간 음, 이런 느낌이에요. 아, 뭐지? 바람거리로 오라고? 왜 라디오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지? 살짝 무서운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지금 렌켄은 집 밖에 있고 집 안에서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현관문이 잠겨 있는 상태예요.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용감한 우리 아가씨 렌켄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덜컥 두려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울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집 앞 계단 위에 우두커니 앉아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집 밖에서 긴 밤을 혼자 지내야 한다는 생각을 하자 너무 슬펐습니다. 그렇지만 렌켄에게는 콧물을 닦을 휴지조차 없었습니다. 배도 많이 고팠지만 엄마가 음식을 만들어 놓지도 못했을 테고 설령 만들어 놓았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돈도 한 푼 없고 가게 문은 이미 오래전에 닫혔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완전히 비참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엄마와 아빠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렌켄이 원하는 대로만 해주었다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회오리 바람이 복도에 열린 창문 안으로 몰아쳤습니다. 그러더니 종이 한 장이 날아와 몇 번 빙빙 돌다가 렌켄의 발밑에 떨어졌습니다.
렌켄은 종이에 적혀 있는 것을 읽었습니다. 자, 여러분, 렌켄은 아직 아, 어린아이예요. 그죠? 아직 어린아이인데 밤은 어두워지고 집에는 들어갈 수 없고 또 뭐 배는 고프고 무섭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울었어요. 엉엉 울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해요? 울지만 아무 방법이 없어요. 근데 렌켄이 콧물을 닦을 휴지조차 없는 거죠. 그냥. 예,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그런데 렌켄은 지금 이 상황이 엄마 아빠 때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게 내버려 뒀으면 내가 그 요정을 찾아가지도 않았을 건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엄마 아빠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렌켄이 설탕 두 조각도 받아오고 넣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일단 렌켄은 네, 모든 것이 다 엄마 아빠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마 아빠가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런데 그때 바람이 휘 불면서 종이 한 장이 날아와서 빙빙 돌다가 렌켄의 발밑에 떨어졌습니다. 자, 렌켄은 당연히 종이에 적혀 있는 것을 읽었겠죠. 그죠? 네, 지금 그 상황에 렌켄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자, 종이에 어떤 내용의 글이 있었을까요? 어서 결정을 내려. 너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야. 너의 부모님도 어쩔 수 없었겠지. 자, 어서 날 찾아와. 우리 같이 이야기해보자. 누가 쓴 걸까? 렌켄은 종이를 뒤집어 뒷면에 적혀 있는 글도 읽었습니다. 이 종이로 비행기를 접어 날려봐. 그리고 그것을 따라와. 이해할 수 있겠지? 어서 서둘러. 푸푸요. 누군지 알겠죠, 여러분들도? 프란치스카 프라게차 이켄 요정 해서 푸푸요입니다. 지금 렌켄의 발밑에 떨어진 종이 하나에 프란체스카, 프란치스카 프라게차 이켄 요정의 편지가 적혀 있네요. 근데 그 편지에는 뭐라고 적혀 있었어요? 네, 따라와라. 빨리 결정을 해라. 이 종이로 비행기를 접어서 날리면 그걸 따라오면 된다라고 이 바람 거리에 있다라고 주소를 알려준 푸푸요가 그렇게 했는데도 렌켄이 오지 않으니까 그리고 렌켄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를 알고 있겠죠? 요정이니까. 그래서 요런 편지를 렌켄에게 직접 바람을 통해서 배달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렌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네. 당연히 지금 집에도 못 들어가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비행기를 접어서 날려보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이제 비행기를 접어서 날리고 이 요정을 다시 찾아갈지 아닐지, 그리고 요정을 두 번째 만나서 어떤 이야기들을 주고받게 될지 다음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라디오를 선생님 사진 조금 옮길게요. 네, 라디오를 켰습니다. 어떤 여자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라디오에서 어떤 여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온 거예요. 조금 더 안쪽으로 와야 되는데. <laughs> 라디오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와 함께 한국어 실력을 쑥쑥 높이세요. 한이재미에서는 정기적으로 하는 온라인 수업이 있습니다. 중급 친구들, 고급 친구들 모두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서 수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친구들과 같이 한국어 공부하고 싶다면 신청해주세요. 온라인 수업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말하기, 쓰기, 읽기 모두 모두 다 들어있는 수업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 한국어 배우고 싶은데 어디에서 배워요? 고민했다면 한이재미 온라인 수업을 신청해주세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한이재미의 예쁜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